조선 총통. 세계를 뒤흔든 불의 예술. 세상이 조선을 우러러본 이유, 바로 총통. 15세기 유럽이 아직 화약 기술에 허둥댈 때 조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화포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그 이름도 위엄찬 천자총통부터 현자총통까지 천지현황의 순서로 명명된 조선의 총통 시리즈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조선 과학기술의 결정체이자 동양 화포 기술의 금자탑이었다. 천자총통, 조선의 자존심이 울려 퍼지다. 길이 138cm, 무게 120kg. 이 거대한 강철 괴물이 한번 포효하면 500m 밖의 적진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다. 유럽의 대포들이 부정확하고 폭발 위험까지 있을 때 조선의 천자총통은 정밀한 설계와 완벽한 주조 기술로 안전하면서도 강력한 화력을 자랑했다. 철환 한 발이 적의 성벽을 박살내고 산탄이 쏟아지면 적군은 그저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 지자총통부터 황자총통까지 완벽한 화포 라인업. 천자총통 대형 공성포, 성곽 파괴의 절대강자. 지자총통 중형 야전포, 기동성과 화력을 겸비. 현자총통 소형 기동포, 빠른 전술 운용의 핵심. 황자총통 개인용 화기, 보병 전술의 혁신. 이렇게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화포 분류는 당시 어느 나라도 따라올 수 없었다. 조선은 이미 15세기에 현대적 무기 체계의 개념을 완성하고 있었던 것이다. 세종대왕의 위대한 비전, 과학이 나라를 지킨다. 세종대왕은 단순히 한글을 만든 왕이 아니었다. 그는 과학기술 강국 조선의 설계자였다. 화약과 화포야말로 우리나라를 지킬 핵심 기술이다. 세종의 이 한마디가 조선을 동아시아 최강의 화포 강국으로 만들었다. 최무선부터 이어진 화약기술 연구는 세종대에 와서 완전한 꽃을 피웠다. 임진왜란 조선 총통이 세계사를 바꾸다. 1592년 일본이 조선을 침입했을 때 세계는 놀랐다. 조총으로 무장한 일본군이 조선의 총통 앞에서 속수무책이 된 것이다. 진주성에서 행주산성에서 그리고 바다 위 거북선에서 터져나오는 총통의 포성은 왜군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다. 조선의 화포 기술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앞서 있다. 당시 명군 장수들과 서양 선교사들이 한 목소리로 증언한 말이다. 조선의 총통 기술은 이미 세계 정상급이었던 것이다. 조선 금속공학의 위대한 승리. 총통 제작에 사용된 조선의 청동 주조 기술은 세계가 경탄할 수준이었다. 구리와 주석의 완벽한 배합비, 정밀한 온도 조절, 그리고 무결점 주조 기술. 500년이 지난 지금도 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총통들의 완벽한 상태가 바로 그 증거다. 유럽의 대포들이 몇 번 쏘다가 터지거나 균열이 생길 때 조선의 총통은 수백 발을 쏘아도 끄떡없었다. 이것이 바로 조선 과학기술의 우수성이다. 세계를 놀라게 한 조선의 창의성. 조선의 총통은 단순한 모방이 아니었다. 독창적 설계와 혁신적 아이디어의 결합이었다. 다양한 탄환 개발, 철환, 산탄, 신기전까지. 정확한 탄도 계산, 수학적 설계의 완성. 효율적 화약 사용, 최적화된 연소 기술.
안전한 발사 시스템, 사고 방지의 완벽한 설계. 조선 총통, 그 불멸의 유산. 지금도 세계 각국의 박물관에서 조선의 총통을 특별 전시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500년 전 조선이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화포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다는 명백한 증거이기 때문이다. 조선의 총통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 민족의 창의성과 과학정신이 만들어낸 불멸의 걸작품이었다. 오늘날 K방산이 세계를 놀라게 하는 그 뿌리가 바로 여기 조선 총통의 위대한 전통에 있는 것이다. 조선의 총통은 우리 민족의 영원한 자랑이다.